벌살이! 이 조무래기가
뭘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래?
이 정도로는 그 배신자에게 당한 상처를, 멜리오다스에게 당한 굴욕을 달랠 수 없어.
에, 마신족의 배신자라. 그 얼굴은 단장한테 당한 모양이군. 난 언데드 반. 그 누구도 나를 죽일 수는 없단 말이지.
일곱 개의 대죄는 너처럼 별난 놈들만 모여있는 거야?
뭐, 그렇지. 그리고 너 같은 놈들을 밟아버리는 걸 좋아하는 놈들이.
언데드라 해봤자 머리를 부숴버리면 끝이지. 음? 아니, 머리가 박살나도 재생하는 인간은 처음이고, 저게 저놈의 마력인가?
마력은 본인이 사망하는 순간 소멸해. 저건 저 녀석이 가지고 있는 특성. 저 녀석한테는 아직 뭔가 더 있을 거야.
재미있구먼. 조무래기라고 부른 결례를 사과하는 의미로 한 방 정도 맞아줄 수 있는데. 음? 어떤가? 자네 마력을 내게 보여주지 않겠나?
아, 그런 장난 때문에 언젠가 큰 코 다치게 될 거야.
핸디캡은 줘야지. 안 그래도 2대1인데.
후회할 텐데.
하하하! 진실의 칼날은 두말하지 않는다.
헌터 패스!
왜지?
내 힘의 절반도 나오지가 않아.
그러니까 내가 말해. 자신의 일정 범위 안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의 힘을 빼앗아 그 힘으로 자신을 강화시키는 게 저 녀석의 마력인가 보네. 아마도 현재 투급은 너 이상일 거야.
왜 그러지, 마신들? 좀 더 나를 즐겁게 해달라고!
까불고 있어.
잘한다, 반!
하여간 단장의 파워는 어느 정도인 거야? 그 멍청한 얼굴을 좌우대칭으로 맞춰줄까 했더니만.
그럼 좀 더 힘을 빼앗으면 되잖아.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 전사의 금지? 아니지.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고. 답은 할 수 없다. 아마 너 자신의 용량에 한계가 있는 거겠지.
참, 난 너 같은 여자가 제일 싫어.
암담의 고치. <laughs> 넌 합격이야.
무슨 소리냐?
누구나 마음속에 신앙하고 신뢰하는 소중한 존재가 있어. 예를 들면 신이라든지 연인이라든지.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나약해서 사소한 일 하나로 쉽게 신앙심을 잃기도 하지. 그건 악이야. 내 앞에서 불신을 품은 자는 그 누구라도 눈이 타버리게 돼. 너는 합격이야. 연인이 억지스러운 이유로 내게 분노할 때도 조금도 의심하거나 혐오하지 않았어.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혼이야. 너 영혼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끝이야.
내가 잡았다! 잘 먹겠습니다.
반의 영혼을 먹었다고? 거짓말이지, 반. 네가 죽을 리 없잖아. 너는 불사신이니까. 반, 원수는 갚아주마.
그럴 필요 없어. 벅스한테!
이봐, 괜찮아?
반, 다행이다. 두 번 다시 반을 못 만나는 줄 알고 너무 무서웠어.
그래, 나 역시 각오했었어. 이러다 잡히겠어.
내가 미끼가 되마.
시바고!
그때 일에 속죄를 하게 해줘.
말도 안 돼. 영혼이 먹히면 아들을 만날 수 없게 된다고!
너도 내 소중한 아들이야. 세리온도 이해해 줄 거다. 살아남아라, 연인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
그렇구나. 아저씨가.
뭘 한 거지?
우리 심장 하나를 터뜨렸어. 왜 저놈이 살아있지? 분명히 저 녀석의 영혼을 먹었는데.
당황할 거 없어. 분에 넘치는 힘을 받아들인 반동이 상당할 테니. 천천히 궁지로 몰아넣으면 돼.
예상대로 나타났구나. 드레피스 성기사장님.
보라고, 저 눈과 문양 아무리 봐도 인간의 것이 아니야. 우리를 변경으로 쫓아낸 흑막이 둘 다 괴물이었다니.
그중 한 명인 핸드릭스는 7개의 대죄에게 당했다고 들었어.
<laughs> 7개의 대죄라. 한물간 기사단에게 질 수야 없지.
아덴! 괜히 설치다가 덴젤님의 작전을 망치기라도 한다면 알지?
네네, 델드레 누님.
말 잘 들어줬네. 내 타입은 아니지만.
그럼 창천의 육연성의 이름을 걸고 임무를 개시해볼까?
그렇다니까. 하여간 남자들이란 정말 여행하는 중이신가요?
아, 그렇소.
그런 것 치곤 상당히 가벼운 옷차림이네요. 산적이라도 만나셨나요?
응? 실례지만 어디선가 만난 적이 있습니까?
잊으셨나요?
어,
<laughs> 쑥스러워하긴 의외로 순진하네. 전 2대 성기사장 드레피스님.
네 놈은 설마...
덴젤님이 이끄는 창천의 육연성 중 한 사람, 델드레.
덴젤, 놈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그렇다면
어머, 괜찮겠어? 덴젤님의 계획이 뭔지 물어보지도 않고 날 죽여도?
영혼을 먹으면 어차피 알게 된다. 안심하고 죽어라. 내가 델들에게 무슨 짓을! 이 손이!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어. 내 매력에 사로잡힌 자는 누구도 거역할 수 없거든. 작은 호감은 열렬한 애정으로 변하고 이윽고 맹목적인 충성심이 되지. 그게 나의 마력, 러브 드라이브.
내게 그런 시시한 마력이 통할 것 같으냐? 델드레! 사랑한다!
아, 더 말해줘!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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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이 상황을 벗어나야 해. 저항해라. 당장 이 여자를 죽이는 거다!
혹시 모르니 좀 더 심도를 올릴까?
웬 놈이냐? 모습을 보여라! 상처는
지금 장난해? 한 발 스쳤잖아! 너 한순간 주저했지?
미안하다, 델드레.
역시 심도가 부족했나 보군.
누군지는 몰라도 나의 델드레를 해치려 한 죄는 무겁다.
완벽해.
나오지 않겠다면 마을째 날려버리는 수밖에. 전한 아옥인!
<laughs> 그래봤자 소용없어.
뭘 그렇게 뜸을 들여? 아덴.
여자의 꽃이다 보니 좀 늦었네.
조그만 게.
못생긴 게.
창천의 육연성의 애송이인가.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지?
데인, 내 마력이 담긴 무기에 상처를 입으면 마력 소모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거든. 넌 지금 소모량이 5배가 됐어.
너 따위를 죽이는데 마력이 필요할 것 같은가? 좋아! 이놈도 있었나?
와이오!
나이스 타이밍!
그러면 델드레 씨, 나와 결혼을 전제로 사귀어 달라는 제안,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아주 조금은.
델드레는 누구에게도 줄 수 없다!
결혼!
소란이 커지기 전에 얼른 돌아가자.
나도 알아.
결혼.
끈질기네.
지금 이런 데서 쓰러질 수는 없지. 너희들은 내가 반드시 지킬. 미안. 괜찮아?
미안해. 너한테 너무 심한 짓을 하고 말았어.
뭐야, 뜬금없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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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큰일 났다! 그 괴물들, 우릴 갖고 놀고 있어.
어때? 맞았나?
아깝네. 빗나갔어.
그럼 이번엔 변화구다! 음?
나이스 샷.
또 온다! 위험해! 역회전! 야!
제리코!
견습 성기사를 얕보지 마!
괜찮냐? 제길.
자, 가자.
이제 됐어. 놈들이 노리는 건 나니까 어서 도망쳐.
아, 그래. 그럴 거야. 너희 둘을 데리고 말이야.
안 돼. 도망쳐.
웃기지 마. 너희가 그렇게 쉽게 포기해버리면 내가 포기할 수 없게 돼버린다고.
고마워. 산들바람의 영린!
여기 숨자.
광산인가? 어? 대체 뭐지?
어서 오세요. 아름다운 복식주점에 잘 오셨습니다.